오늘은 남해 바다로 나왔습니다. 저희 휴먼씨앤디는 외관의 형태에 따라 모델명이 부여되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다각형의 외형을 갖고 있는 폴리건 복층 모델입니다. 건물의 전면과 측면은 라치목 엠블럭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데크와 처마를 동일선상으로 연장하여 현관 앞 작은 포치와 쉼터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현관문은 단열 방화문으로 시공되며 디지털 번호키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3m, 7m 규격으로 바닥 면적 6평과 3.5평의 복층 다락으로 설계되었으며 총 9.5평의 실사용 면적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농막이나 이동식 주택, 근린생활시설, 창고, 다양하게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단열 규제는 지역별로 상이하지만 단열재는 벽체와 바닥, 천장 모두 동일하게 경질 우레탄 폼으로 시공되며 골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난방 방식은 건식 온수 난방, 전기 온돌 판넬, 바닥은 강화마루, 벽체는 실크 벽지로 시공되었으며 천장은 포근한 느낌을 주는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해당 모델은 3천만 원 후반대로 부가세와 운송비는 별도입니다. 고객님들 니즈에 맞춰 업그레이드와 다운그레이드가 가능하니 자세한 상담은 상단의 연락처로 부탁드립니다. 이 현장은 거실창을 통해 출입할 수 있도록 하여 전면으로 8평의 sunroom을 확장 시공하였는데요. sunroom 시공은 선택에 따라 현장 시공, 주문 제작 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토지의 생김새에 따라 측면이나 전면으로 현관을 자유롭게 배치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현장은 보시는 것처럼 거실창과 sunroom창 앞으로 남향의 바다뷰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을 측면으로 설계하는 것이 채광 효과와 전망을 확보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따라서 현관을 측면으로 배치해 사실상 sunroom을 통해서 출입을 하고 폴리건 현관 앞 데크를 프라이빗한 데크 공간으로 사용하게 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고객님이 보유하신 토지별로 생김새나 도로의 여건, 지형의 특색이 다르기 때문에 건축 미팅과 현장 답사를 통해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휴먼씨앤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